어제는 이제 중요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어제 아침에 <clears throat> 스카이델리라는 신문, 제가 그 사장하고 잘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중요한 것들을 입수해가지고 신문에 발표를 했어요. 신문에 발표했다는 말은 확실한 증거가 없으면 신문이요, 이런 거 올렸다가 신문 회사가 문 닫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증거를 입수를 한 거예요. 자, 중국인들이 한국의 부정선거에 개입해가지고 지난 작년 12월 3일 날 윤 대통령이 비상계엄령을 선포할 때에 압수수색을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본부, 과천에 있는 본부, 그 다음에 사당동에 있는 서버가 보관되어 있는데, 그 다음에 수원에 있는 권선구에 있는 산기슭에 있는 중앙선거위원회의 연수원이 있습니다. 그 연수원에 군인을 엄청나게 투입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처음에 아니 왜 수원에 있는 연수원에 거기에 군인들을 더 많이 보내가지고 그 무슨 일을 하려고 보냈을까? 이해가 안 갔어요. 자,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자, 어저께 이제 발표가 난 겁니다. 이게 이제 엄청난 증거를 이제 <clears throat> 중국인 한국 부정선거에 개입했다는 증거를 확보했습니다. 2024년 12월 3일 한국의 비상계엄령 때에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수인로 126에 소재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연수원에서 중국인 99명을 체포했다는 것입니다. 그래 그날 동일한 새벽에 0시 28분에 대형 버스가 두 대가 들어오고 미니버스, 봉고차 같은 게 들어와가지고 새벽 0시 28분부터 2시 21분까지 바로 권선구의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있는 생활동 바로 옆에 있는 부근에 농업박물관이 있는데 그 박물관에 대형 버스 두 대와 미니버스 한 대를 동원해 가지고 사람을 막 실는 광경이 포착된 겁니다. 자, 그래서 요게 권선구의 사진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연수원의 사진이에요. 자, 사진인데, 자, 이 사진에서 1번이라고 적혀있는 여기가 들어가는 입구요, 입구. 그래, 들어가는 입구에 3번과 4번이 적혀있는 요 건물이 디귿자로 되어 있어요. 바깥에서는 사람이 나오지 않으면 안 보여요. 그런데 여기 안에 호텔처럼 만들어져 가지고 사람이 먹고 잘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숙박시설입니다. 자, 2번은 본관이고, 본관 사무보는 데고, 저 5번에 있는 여기는 산책을 하면서 걸어가는 산책로고, 뒤에 산에도 다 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있는 여기에 박물관 있는 여기에 농업박물관 있는 여기에 약 300m밖에 안 떨어져 있어요. 여기에 대형 버스 차 2대와 미니 봉고차 2대를 대놓고 새벽 1시 28분부터 사람을 군인들이 동원돼 가지고 <clears throat> 민간인들 절대 못 나가게 만들어 놓고 다 차에다가 실어서 어디론가 데려가는 광경이 포착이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어떤 분이 찍어서 올려준 거를 내가 이게요, 엄청 중요한 거예요. 이게 여기서 클릭을 지금 할 수 없도록 조금 올려드렸네요. 잠깐만요. <clears throat> 예, 이게 이제 클릭을 하면
위원회 연수원에도 계엄군이 다녀간 사실 다들 아실 텐데요. 여기 연수원에 12월 3일 당일 중국인 99명이 숙박 중이었다는 겁니다. 계엄군이 당일 신분 확인까지 했던 게 추가로 밝혀졌고요. 이들은 일본 오키나와 미군 기지로 이송됐다는 겁니다. 압송이죠. 여기서 예측 가능한 건 이들이 국내 선거에만 개입한 게 아니라는 사실, 또 미국이 작전에 개입해 있었다는 사실. 실제 계엄 당일 수원 선거관리 연수원에 대형버스가 온 모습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중국인들은 미군 기지 신문 과정에서 선거 개입 혐의 일체를 자백했답니다. 아울러 미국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에 구체적인 미국의 제재 조치가 있을 거란 전언입니다. 굳이 선관위에서 숙박 공간을 제공한 것 자체가 이해가 안 되는 일이죠. 일단 선관위는 그날 계엄군이 오지 않았다, 정확히는 연수원 안으로 들어오지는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없었던 일이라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매체에서는 2020년에도 중국에서 왔었다는 제보가 있었다, 사실이냐라고 물어봤더니 선관위가 답해줄 수 없답니다. 왜 그렇죠? 중요한 건 처음도 아니라는 사실. 수원의 선거관리위원회
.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중요한 것이요. 이제 여기가 권선구에 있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고요. 바로 옆에 있는 여기에 국립농업박물관 있는 여기에 차를 대놓고 실는 광경을 방금 유튜브로 보여드린 겁니다. 자, 이거는 지도 위에 위성 지도예요. 여기가 권선구에 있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연수원 생활동이고 바로 옆이가 박물관 있는 여기에 차를 대놓고 방금 싣고 가는 장면을 보여드린 겁니다. 자, 이제 가까이에 있는 건물의 연수원 입구, 수원에 있는 권선구에 있는 연수원 입구고 여기가 본관이고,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생활동입니다. 생활동. 생활동 여기에 중국에서 온 간첩들이죠. 그들이 전산 조작을 다 한 99명을 싣고 지금 간 겁니다. 이 놀라운 거는 그냥 싣고, 이거는 이제 그 생활관 안에 있는 잔디밭입니다. 이렇게 광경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제 쉴 수 있도록. 그러니까 요거 안에다가 중국에서 들어온 사람들을 다 넣어놓고 몇 달 동안 우리나라에서 전산 조작을 하고 또 그 업무가 끝나고 선거가 끝나고 나면 모든 것들을 완료해놓고 또 중국에 가서 쉬고 들어와서 계속 선거 있을 때마다 조작을 해온 겁니다. 근데 이게 발각이 다 된 거예요.
예.
자, 그 안에 시설이 어마어마합니다. 산책로, 도서관 같은 거 이런 게 다 여기에 북카페라고 되어 있지만 이게 이제 도서관식으로 안에 굉장히 시설이 잘 되어 있어요. 이봐요. 이 대강당에 회의할 수 있는 방, 강사 대기실, 밤에 잠잘 수 있는 방, 호텔같이 잘 되어 있어요. 이런 데다가 중국 사람들을 데려다 놓고 뭐 체력 훈련하는 체력 단련실도 있고요. 어마어마한 호화판으로 만들어 놓고 국민 혈세로 중국 간첩들을 넣어가지고 선거를 조작한 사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게요. 이게 연수원에 있는 안에 내막 그 생활동의 거를 제가 이렇게 찍어가지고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어마어마한 시설, 국민 혈세로 운영되는 여기에 간첩들을 집어넣고 중국이 우리나라의 선거, 부정선거를 조작했다는 것을 다 이제 알게 된 겁니다. 이거를 이제 신문에 나와가지고 어저께부터 전 유튜브로 이렇게 방영이 되기 때문에 이제 전 세계로, 그래서 이미요 이렇게 된 것을 대통령은 다 알고 있었습니다.
음.
자, 그래가지고 그날 밤에 여기에 글자가 작지만 이제 내용이 뭐냐면 이게 스카이데일리 신문에 난 내용을 제가 이제 다 적은 겁니다. 지난해 12월 3일 날 한국 미국 군 당국이 수사 첩보 부대가 들어와 가지고 수원시 권선구에 있는 선거관리위원회 연수원에 체포한 중국인 간첩이 주1 미군 기지로 압송이 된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압송을 해가지고 평택에 있는 미군 부대 옆에 있는 평택 항으로 데리고 가가지고 아마 배로 싣고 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일본 오키나와에 있는 미군 부대 안으로 데리고 갔다고 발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6일 미군 정보 소식통에 따르면 12월 3일 이거는 16일이라면 어저께 1월 16일을 말합니다. 그런데 작년 12월 3일 날 비상계엄령 당일 우리 계엄군은 미군과 공동작전으로 선거연수원을 급습해서 중국 국적자 99명의 신원을 확보했으며 검거된 이들은 미군 측에 인계가 된 겁니다. 자, 왜 이렇게 했을까요? 우리나라의 사법체계가 다 무너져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수사를 해가지고는 제대로 안 되는 문제가 있다는 거 하고, 두 번째는 이게 중국이 우리나라에 간섭을 하고 우리나라의 선거만 부정 조작한 게 아니고 우리나라 안에서도 미국의 부정선거를 다 할 수 있습니다. 예, 컴퓨터로 조작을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국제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과 미국의 정부와 연락을 해가지고 공동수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들어갈 때에 미국의 이와 같은 비밀스러운 것을 수사하는 기관을 NIDIA라고 합니다. 미국 국가비밀 정보국이 따로 있습니다. 워싱턴 DC에. 자, 그들을 우리나라에 오도록 해가지고 그들과 우리나라의 비밀 첩보 부대가 들어가가지고 여기에 99명이 중국 사람이면 중국 사람과 같이 있었던 우리 한국 사람도 있습니다. 100명이 넘어요. 그래서 그들을 다 잡은 겁니다. 잡아가지고 중국 국적의 99명은 중국 쪽으로, 이제 우리나라의 법은 아직 개정이 안 돼가지고 아무리 외국에서 들어온 간첩도 잡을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이거를 민주당이 반대를 해가지고 법을 개정을 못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미군 부대에 데려가면 미국은 외국 사람이 들어와서 간첩질하는 것을 간첩죄로 잡아가지고 그 벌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의 좋은 효과가 있는 거죠. 우리나라의 법이 너무 엉망진창이 돼가지고 법 체계가 무너져 있기 때문에 민주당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수사하기가 곤란하고 간첩죄로 중국인들을 수사하기가 곤란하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중국과 연결되어 있는 국제적인 이 부정선거의 문제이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미국의 도움이 필요했다고 생각이 되고, 그 다음에 이들을 국제 간첩단으로 조사를 하려고 하면 미국의 막강한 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미국 영내에 체포를 해가지고 우리나라 평택 미군 부대가 있잖아요. 거기로 데려가가지고 아마 거기서 일정한 조사를 했을 거예요. 신분 확인 같은 거 하고, 그 다음에 중국에서 온 사람들이 자기들이 선거 부정에 관여했다는 것을 시인을 다 받고 이제 확인이 됐잖아요. 그러면 이 중국 사람들을 일본에 있는 오키나와에 조금 이따가 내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거기로 압송해가지고 가가지고 지금 현재 그들을 압류하고 있다는 것이 확인이 된 겁니다. 미국의 공식적인 대표자에게 어저께 16일 날 미 정보국에 이 중국 99명의 사람들을 신변을 확보해가 데리고 있느냐 하니까 데리고 있다고 미국에서 확인을 해줬고, 그들은 중국의 간첩이다. 그들이 부정선거에 관여했다는 것을 자인했다는 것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때까지 허 목사가 이런 게 있다는 걸 이야기한 게 확인이 됐죠. 그죠? 예, 확인됐죠. 그래 주한 중국 대사관은 1월 5일 우리나라에 있는 중국인의 시위 참가를 금지하는 공지를 떼었습니다. 왜? 작년 12월 3일 날 새벽에 잡혀간 것을 중국이 알까요? 모를까요? 중국이 알지요. 그런데 중국이 지금 자기 나라의 간첩들이 대거로 잡힌 것 때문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발표를 못하고 있는 겁니다. 미국에 따질 수가 있어요, 없어요? 못 따져요. 이제 중국이 난리가 난 겁니다. 이제 이재명이 하고요, 우리나라의 대통령을 끌어내리려고 하는 이 일을 시작한 사람들은 이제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끝난 거, 이 난리가 난 거예요. 어저께. 자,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대단해요. 성명서 발표해놓고 너희들이 그래 얼마만큼 불법을 하는지 한번 해보자. 자, 현직 대통령을 너가 끌어가 순순히 자기 차를 타고 지금요 구치소에 가 있는 겁니다. 봐요. 이 윤석열 대통령이요, 보통 수가 높은 사람이 아니에요. 이 증거를, 이 중국 사람들을 잡아가지고 일본 오키나와로 끌고 갔다는 것까지 보고가 대통령에게 됐어요, 안 됐어요? 다 되어서 알고 있는 겁니다. 그래 보통 사람 같으면 이거를 금방 발표해버릴 거 아니에요. 안 하고 가지고 있는 겁니다. 언제까지? 미국이 1월 20일 날 대통령이 취임해가지고 미국이 발표할 때까지를 대통령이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편지에 편지에 자기 손으로 쓴 편지를 딱 읽어보면요, 국제 간첩 조직들이 이 부정선거를 했다는 의미의 이야기를 딱 기록해가지고 던져놓고 간 겁니다. 자, 보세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이 시기에 중국 공산당 CCP는 공식, 비공식 외교 라인을 통하여 미 당국에 검거된 자국민들이 간첩 혐의의 일체를 자백한 사실을 파악했던 것으로 추정이 된다. 한미 공동작전에 미 국방부 산하의 국방정보국 DIA라 그래요. DIA에 관여한 것으로 전해졌다. DIA의 첩보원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와가지고 같이 우리나라의 방첩부대에 이 비밀 조직들과 같이 들어가가지고 권선구에 있는 사람들을 딱 아무도 못 나가게 만들어가지고 새벽 1시 28분에 대형 버스에 두 대에 싣고 미니 관광버스에 딱 데리고 가가지고 평택으로 간 겁니다. 봐요. 평택으로 간 것까지 맞죠? 그래 거기서 미국으로 데리고 간 겁니다. 자, 연방 상원의 인준을 거치는 DIA 국장은 임기제가 보장되어서 대통령이 바뀌도 DIA 국장은 안 바뀝니다. 딱 임명이 돼가지고 연방 국회의원들 상원이 인준을 해가지고 임명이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DIA 비밀 국가정보국의 국장은요, 막강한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작년에 워싱턴 DC에 갔을 때 이 DIA 있는데 거기를 들린 겁니다. 제가요. 그래서 작년 11월 미 대선 이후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 측의 적극적으로 협력해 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작년에 11월 달부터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이쪽 쪽으로 의논을 해가지고 전부 계획을 다 잡아놓고 우리가 기회를 딱 포착해서 들어갈 때에 미국의 DIA도 도와줘가지고 잡아가도록 해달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대통령은 권선구에 중국에서 간첩들이 와 있다는 걸 알고 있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윤석열 대통령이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최근 미국령 사이판에서 기자와 접촉한 미 정보국 소식통도 도널드 트럼프 당선인 취임 즉시 미국 정부가 중국에 대한 구체적인 제재를 착수할 방침이라고 거듭 확인했습니다. 봐요. 자, 미국으로 볼 때도 어마어마한 선물이죠. 그죠? 99명의 중국 간첩을 직접 잡았으니까 그거를 대한민국에서 부정선거하는 것을 잡고 그들이 미국의 선거에도 관여했다는 것을 확보를 다 한 거예요.
트럼프 당선인 측으로부터 이 사실을 전달받은 윤 대통령은 한남동에서 날로 대치가 격화하자 국민이 다치면 안 된다며 스스로 경호원을 뒤로 물리치고, 경호원이 있는데 총격전이 일어나서 사람이 죽으면 안 되니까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로 자기가 자기 경호원을 대동해가지고 자기 차로 공수처로 간 겁니다. 그래 그 사람들은 수갑을 채워가지고 현직 대통령을 수갑을 채워가지고 범죄자인 것처럼 쇼를 하려고 했는데 대통령이 이 쇼를 하나도 못하도록 자기가 경호차를 타고 쫙 들어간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도 어저께도 또 중앙선거 이게 서울중앙지법에서 대통령의 체포가 불법이다라고 인정을 안 해주고 이 판사놈이 그것도 정당하다는 식으로 또 판결을 내준 겁니다. 봐요. 판사가 다 썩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제 대통령이 나오면요, 윤석열 대통령이 살아 돌아오면 우리나라의 헌법을 다 바꿔야 됩니다. 예, 문재인 때에 불법으로 박근혜 대통령을 몰아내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불법으로 들어가서 그들을 서브를 다 다운을 민주당 쪽에서 받은 겁니다. 그래가 선거 조작을 대대적으로 그때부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문재인이가 박근혜 대통령을 쫓아내고 홍준표 이런 사람과 대통령 경선할 때에 이미 이 대한민국의 15% 정도를 조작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하고 이번에 이재명이하고 지난번에 2년 전에 붙었을 때에 25% 이상을 선거를 부정 조작한 겁니다. 조작했는데 간신히 너무나 압도적으로 우리 쪽에서 밀어가지고 0.73%로 이긴 겁니다. 만약 그때에 저들이 두려워 떨지 않고 조작을 조금만 더 해버렸다면요, 윤석열 대통령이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 되고 나서 뭐라고 하느냐, 이거는 나라가 아니다. 자기가 대통령 되기 전에는 몰랐는데 완전히 이 나라는 안 망하는 게 이상할 정도로 모든 것에 부정이 자행되고 있다라고 말한 겁니다. 그래서 참다가 참다가 안 돼가지고 대통령이 이 부정선거를 밝히는 것이 지금 너무나 중요하다. 그래서 비상계엄령을 선포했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부정선거의 시스템은 이를 시도하고 추진하는 정치 세력, 국가의 연대와 협력이 필요하다며 국제 카르텔 사건을 우회적으로 이 대통령이 언급을 계속 한 겁니다. 자, 그러면요, 중국, 미국의 DIA에 대해서 약간 이야기를 할게요. 이 DIA는 Defense Intelligence Agency의 약자입니다. DIA는 이 국방부의 해외 정보에 대한 중앙 생산 및 관리를 담당하는 미 정보기관입니다. 이 미국에는 정보기관이 여러 개가 있어요. 그래서 국방정보국은 대통령, 국방부 장관, 미국의 상원 의원을 위한 국가 수준의 국방 목표에 답하고자 이 DIA가 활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DIA의 마크는 이겁니다. 예. 이 DIA는 엄청 중요한 기관입니다. 자, 이 DIA가 미국의 워싱턴에 있는 건물입니다. 건물. 예. 제가 작년에 워싱턴 DC에 일주일 동안 쭉 다니면서 중요한 데를 갔다 왔습니다. 미국 국방부도 갔다 오고 이 DIA 있는 쪽도 갔다 오니 봐요. 어마어마한 건물을 가지고 있죠. 예, 이게 미국의 그 공항 옆에 딱 붙어 있는 건물입니다. 자, 이게 미국 전체의 건물인데 미국의 동부에 있는 워싱턴 DC에 이거 빨간 표시가 있는 여기에 있는 건물입니다. 자, 이 정보국의 국장은 별 3개입니다. 별 3개. 예, 국장이 별 3개예요. 엄청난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지금 중국 간첩들 99명을 어디에 데려가 있냐면 여기에 일본 오키나와, 여기가 미군 부대입니다. 미군 부대. 어마어마하게 넓죠. 그죠? 예, 여기에 지금 데려가가지고 여기에는 우리나라 평택에는 평택 안에 제가 미군 부대 안에 오랫동안 중요한 일 때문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평택에도 어마어마한데 평택 안에는 죄수들을 임시로 가다 넣는 장소는 있어요. 약간 언덕 같은 데인데 거기는 한 뭐 몇 주간 이렇게 있을 수 있는데 이 교도소와 같이 밥을 내가지고 막 계속 지원해 줄 수 있는 그런 시설이 미비해요. 그러니까 미국령 중에서 감옥이 있는 데는 이 오키나와가 감옥이 있습니다. 예, 이 감옥이 있기 때문에 99명을 가다 넣으려고 그쪽으로 데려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평택의 미군 부대 안에 있으나 일본의 오키나와에 있으나 이 부대 안은 미국령입니다. 미국령. 미국이 모든 것들을 미국 법에 의해서 다스리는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그쪽으로 안전하게 데리고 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요거는 좀 더 가까운 사진이고요. 크게 찍은 사진이에요. 어마어마하게 넓죠, 그죠? 예, 비행장도 있고 오키나와 섬 안에 있는 그 옆에 또 공군 비행장이 또 따로 있습니다. 이 오키나와가 엄청나게 넓어요. 자, 요거는 뭐 지금 이제 천대엽, 조재연, 노태악, 민유숙, 노정희, 권순일 요렇게 이어져 오는 요 한 둘러의 6명, 7명 그 앞에도 있는데 요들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을 하면서 대법관을 하고 있는 요들이 모든 부정을 다 덮은 원흉들입니다. 이들은 이제 좀 이따가 처단이 다 될 겁니다.
그래야지.
자,
그래야지.
그래서 요 허겸이라는 이 취재부장이 활동을 해가지고 이 증거를 포착한 거를 신문에 올렸습니다. 신기하게도 허겸이에요. 허겸. 예. 자, 그래서 어저께 신문에 났던 것을 제가 포착을 한 거를 또 이렇게 올린 겁니다. 자, 그러면요, 얼마나 하나님이 역사하시느냐. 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모든 부정들을 하나님이 이제 때가 되면 딱 밝혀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증거를 통해서 우리나라가 완전히 개혁되고 이제 헌법을 다시 저들이 불법으로 했던 걸 다 개정해가지고, 예, 이들을 이제 발본색원해가지고 나라가 새롭게 되는 역사가 일어날지어다.
아멘.
아멘.